준비하고 각 선수들 준비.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. 글러브 터치.
파이팅!
박스.
화이팅!
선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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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재야.
박스는 빠르다.
자신감 있게, 자신감 있게. 휘두르면 못 맞지. 일자로 잘라야 돼. 그렇지. 자신감 있게. 몸에
빨강 화이팅! 빨강 화이팅!
자신감 있게. 커버 올리고.
빨강 들어.
잽, 잽. 앞손 살려, 앞손, 앞손 살려.
개치상한.
올 때 같이 내야 돼. 깔끔하게 받으려고 그러면 안 돼. 한 번으로는 안 맞아. 두 번, 세 번 넣어야 돼, 연타로. 두 번 더 밀라고. 하나, 둘, 셋까지. 하나, 돌려치. 연타 넣으니까 맞잖아. 하나 더 넣었어야 돼, 거기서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
화이팅!
세 개까지 해봐, 세 개까지.
화이팅!
하나, 둘, 셋. 뒤로 빠지면서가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면서 셋. 그렇지, 현수야. 한 번 더 해봐. 세 개까지. 연습 한번 try 해봐. 계속. 둘, 둘. 얼굴 주는 척하다가 배. 얼굴 주는 척하다가 배. 그렇지. 아, 왜 빠져? 잘 때려놓고. 받아쳐야지. 그렇지. 거기서 낮게 깔어. 낮게 깔어. 둘 다 낮게 깔어. 주고받을 때 깔어. 그렇지. 그렇지. 거기서 뒤로 무르지 말라고. 받아쳐. 그래. 받았다. 그렇지. 하나 더. 세 개까지. 그렇지. 맞잖아. 세 개 맞잖아. 또, 그렇지. 오히려 연타 치니까 다 맞네.
엄마, 내가
자신감 있게 하세요. 내주는 척 내주는 척.
화이팅!
그렇지.
화이팅!
현수야, 정면에서 돌지 말고 왼쪽으로 돌아. 자, 그만. 형이랑 같이 하니까 잘 되네. 잘하고.
이게 좀 재밌겠다.
자, 카메라 보고 일로 와.
맞을
둘은 좀 가끔 해봐야 되겠다 우리가, 그지? 둘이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 상성이 좋네.
뻔했어.
안 다치고 잘하네. 자, 인사. 자, 이쪽으로 오고. 자, 현수 어머님. 아, 못 오셨어요. 자, 차렷 부모님께. 아버지 지켜줘요. 아버지가 찍어주신 거 보니.